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마음 힐러 타로포샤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뵈었는데요. 제가 시간이 날 때마다 틈틈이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벌써 하반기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쯤 되면 이제 또 올 하반기에 어떻게 보내야 될지, 내년을 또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이런 고민들이나 생각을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오늘 주제는요, 올 하반기에 나에게 다가올 행운이 무엇인지 알아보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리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생각하고 있는 하반기의 어떤 계획 그리고 생각들, 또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내가 바라는 것이 있다면 그런 것들을 머릿속으로 찬찬히 그려주시면서 영상에 집중해 주세요. 카드 뽑을 시간 10초 드릴게요. 카드 선택하셨죠? 자, 카드 번호 확인하시고 저는 1번부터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자, 1번을 뽑으신 분들 카드 리딩 시작할게요. 자, 여러분의 현재 상황을 좀 살펴보니까요. 지금 여러분들은 무언가 어딘가로 내가 움직여야 된다든지 뭔가 변화를 지금 줘야 되는 상황에 닥쳐 있다든지, 또는 여러분들 지금 어딘가 배 타고 이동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시나요? 그렇다는 건 내가 지금 무언가를 굉장히 힘들지만 어렵게 꾹 참고 있고 견디고 있고 버티고 나가고 있다. 어떻게 해서든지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든 끌고 가야겠다. 좀 이런 마음이 자리를 잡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한편으로 어떤 분들한테는 정말 본인이 원하는 그림일 수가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정말 내가 이런 좀 간절하게 움직이고 싶고 변화하고 싶고 그런 마음들도 이 안에 지금 많이 들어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실질적으로 나를 이렇게 찌르는 칼을 6개를 내가 같이 가지고 안고 가고 있다는 게 지금 현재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가 조금 직면한 분들이 꽤 많으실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는데요. 제너럴이기 때문에 본인의 상황에 맞춰서 설명을 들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지금 회사에서 어떤 빨리 프로젝트를 맞춰야 된다든가, 내가 지금 맡아놓은 업무가 있다든가, 그리고 내가 뭔가를 지금 빨리 풀어야 되는 어떤 숙제가 있다든가, 근데 이 숙제가 지금 굉장히 좀 시간이 걸려왔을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단시간에 끝날 수 있는 일이 아니고 내가 지금 어떤 고민이 있다고 해도 이 고민이 상당히 좀 오랜 시간 지속되었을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내가 뭔가를 정말 하고 싶었던 일이 있었다고 한다면 이 일 또한 내가 이거를 시작하기 전까지 준비해야 되는 어떤 기간이나 과정이 좀 길었을 확률이 높단 말이에요. 이제 그런 부분들. 자, 그래서 우리 1번 분들께 하반기 들어오는 행운은 제가 요약을 해드리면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상황들, 그리고 내가 끌고 가야 되는 어떤 버거운 일들, 그리고 내가 빨리 해결해야 되는 부분들, 또는 내가 내 마음속에 오랫동안 간직해왔던 고민, 걱정, 스트레스, 불안감, 이런 것들이 올 하반기에는 어떤 방법으로든지 여러분들이 직접 선택하고 해결이 되고 결정이 내려지고 판단이 서고 결론이 나고 결정이 지어져서 일이 마무리가 되거나 속전속결로 빠르게 움직이게 되거나 끝나게 된다. 자, 이게 우리 1번 분들한테 들어오는 하반기에 행운으로 작용을 해서 속이 굉장히 후련해지실 거예요. 자, 우리 1번 분들 이거 정말 중요한 상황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는 정말 인생에 있어서 누군가한테는 기회가 될 수 있고요. 또 누군가한테는 큰 변화가 돼서 새로운 어떤 바람이 불 수도 있고요. 누군가한테는 정말 깔끔하게 마무리가 돼서 내 어떤 성과적인 부분, 그리고 내 어떤 능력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성공적으로 이뤄낼 수도 있고, 여러분들께 정말 좋은 어떤 행운이자 기회이자 그리고 타이밍이 오는 지금 순간이 요 하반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 1번 분들, 자, 하반기 이 결론을 잘 마무리 지으시려면 어떤 조언이 필요할지 한 장만 뽑아보고 마무리 지어볼게요. 자, 여러분들께 필요한 조언의 카드를 보니까요. 지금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들, 그리고 내가 안 될 거라고 내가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아무것도 아직 정해진 게 없습니다. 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자, 다시 말해서 이 카드는 변화를 의미하고요. 조금 더 깊게 이야기하자면 돌연변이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거칠게 파도가 일렁이고 있어요. 지금 포기하기는 이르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지금 무언가를 내가 단정짓고 내 마음대로 해석하는 것도 정말 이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께는 앞으로 이렇게 생각지 못한 어떤 전환이나 어떤 발상이나 변화가 일어나서 여러분들이 이게 되네? 안 될 거라 생각했던 게 이렇게 변화가 되네? 야, 진짜 신기하다. 이런 느낌 분명히 받는 그 시기가 오실 거니까요. 자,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자, 올 하반기도 원하시는 대로 잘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우리 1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2번 카드 리딩 시작할게요. 자, 우리 2번 분들 현재 상황을 좀 살펴보니까요. 여러분들 지금 운때가 좀 나쁘지 않다. 그쵸? 본인이 생각했을 때도 뭔가 이제 일이 조금 술술 풀릴 것 같고, 또는 뭔가가 이제 새롭게 좀 시작이 될 것 같고, 또 이런 느낌, 좀 나쁘지 않은 느낌들이 지금 하반기부터 시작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이 카드는 대표적으로 좋은 기회나 어떤 좋은 소식, 좋은 제안, 좋은 협력, 뭐 이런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제 연애로 봤을 때도 누군가 나를 좋아해주고 나에게 다가와주는 사람이 생길 수도 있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어요. 일적인 부분에서 봤을 때도 이 카드가 지금 이동수하고도 연관이 있거든요. 그래서 하반기에 뭐 이사를 준비하고 있다든지 이직을 준비하고 있다든지 이런 부분으로, 또는 내가 생각지 않았는데 생각보다 더 좋게 어딘가로 발령이 나거나 스카우트가 될 가능성도 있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여러 가지 여러분들의 상황에 따라서 다양하게 해석이 될 수 있는 그런 현재의 흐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서 리딩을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2번 분들 같은 경우는 올 하반기에 뭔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게 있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실 것 같아요. 뭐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든지 아니면 새롭게 취직을 한다든지 새롭게 사업을 시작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뭔가 좀 장기적인 느낌이 들어요. 그동안에 지금 준비해왔던 게 좀 있는 것 같고요. 단시일에 막 빠르게 진행이 되는 느낌보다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천천히 준비해왔던 무언가가 올 하반기부터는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게 되겠다. 또는 여러분들 뭔가를 새롭게 구축해 나가는 그런 시기가 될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우리 이번 분들은 올 하반기가 정말 중요하고 또 집중해야 되는 시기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일단 이 펜타클을 든 소년 같은 경우 이제 무언가를 막 시작하는 초기 단계죠. 그런데 굉장히 계획적이고 꼼꼼한 사람이거든요. 이 사람은 장기적인 플랜을 세우고 내가 고정적으로 꾸준하게 좀 안정적으로 한 발 한 발 한 발 디뎌나가는 그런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그런 느낌을 주는 사람이고요. 또는 내가 나의 미래에 있어서 내가 지금 좀 큰 그림을 그리고 있고 내가 올 하반기부터는 어떻게든 내가 시작을 해서 내가 이거를 한번 하나하나 만들어 가보겠다. 네, 이런 의지가 좀 굳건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오랫동안 계획한 게 있는데 올 하반기에 시작을 해도 괜찮을까요? 라고 질문을 하신다면 저는 이 시기가 여러분들께는 가장 시작하기 좋은 시기고요. 또 준비한 게 있다면 이제는 시작을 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번 분들께 필요한 조언 한 장 뽑아볼게요.
네, 여러분들 황소 자리에 만월 카드가 나왔네요. 자, 이 카드가 가지고 있는 몇 가지 키워드가 있어요. 얘는 일단은 내가 지금 현재, 내가 지금 뭔가 하려고 하는 일 또는 뭔가 계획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내가 좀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다든지 내가 좀 두려움이 있다든지 이런 경우라고 해당이 되신다면 여러분들 그 부정적인 생각을 좀 잠시 내려놓으셔야 돼요. 사람이 어떤 시작을 하든지 간에 모두에게 다 두려움이라는 게 존재해요. 이제 간절해지다 보면 사람이 걱정이 생기기 마련이거든요. 사실 이 두려움도 잘 되고 싶어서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이 두려움이 나를 너무 잠식해버리면 우리가 거기에 머물게 되고 정체가 되게 됩니다. 그런 부분들을 좀 우려해주고 있어요, 카드가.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좀 소소하지만 정확해야 되고 확실해야 되는 그런 근본적인 부분들, 현실적인 부분들의 계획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시면서 최대한 현실적이고 최대한 실현 가능성이 있는 상황으로 지속을 시켜야 된다. 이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다시 한번 되돌아보시고요. 자, 우리 이번 분들 올 하반기도 화이팅 하시면서 자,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3번 카드 리딩 시작할게요. 우리 3번 분들 지금 많이 좀 우울해 보이는 느낌이 좀 있어요. 무언가에 조금 크게 실망을 하셨을까? 아니면 내가 지금 무언가에 굉장한 어떤 걱정, 불안감, 두려움, 갈등, 고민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서 여러분들이 심적으로 굉장히 힘들다, 지쳐있다, 이런 감정들이 자꾸 나를 짓누르고 있다, 좀 이런 느낌으로 보여요. 자신감도 좀 많이 부족해진 모습, 자존감이 좀 낮아져 있는 상황, 여러 가지로 좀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뭔가 여러분들 굉장히 좀 두려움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과의 두려움인지, 일적인 부분의 두려움인지, 뭔가를 내가 반드시 풀어야 된다는 어떤 강박관념 같은 건지, 이런 어떤 많은 것들이 여러분들을 심장의 칼 3개가 짓누르고 있네요. 그래서 상당히 이게 지금 오랜 시간 동안 좀 지속되어 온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런데요, 자, 오늘 우리 주제는 뭔가요? 올 하반기에 여러분들께 들어오는 행운이잖아요. 정말 우리 3번 분들 중요해요. 자, 올 하반기부터 여러분들은요, 힘든 감정들을 스스로 이겨내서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는 어떤 계획이나 목표나 그 그림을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그려나가실 거예요. 이 감정의 어떤 나의 산을 넘어야지 그 다음 단계를 갈 수가 있고요. 그렇다 보면 행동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정말 이제 다음 단계를 넘어서 여러분들 개개인의 스텝을 이제 진짜 확실하게 밟아나가는 그런 시기가 아마 이 하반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정말 늦지 않았고요. 긍정적인 호전이 있으실 거라고 반드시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우리 3번 분들을 위한 조언 뽑고 카드 마무리 해볼게요. 여러분들께는 보름달 카드가 나왔어요. 클라이막스를 나타내는 카드입니다. 빠른 시간 안에 여러분들의 어떤 감정 상태나 여러분들 주변 환경이 많은 변화가 일어날 거예요. 여러분들이 초점을 맞추고 있는 지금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상황, 이 상황으로까지 가는데 시간이 얼마 걸리지 않는다는 거, 이거를 제가 꼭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이 상황에서는요, 여러분들이 정말 침착하고 냉정하게 상황을 유지하시고 바라보셔야 됩니다. 감정적으로도 휘둘리시거나 휘말리시면 안 돼요. 그리고 부정적인 에너지나 그 다음에 두려움 이런 것들은요, 과감하게 이제 버리시고요, 떨쳐내시고 여러분들은 앞으로 나아가셔야 돼요. 또는 나를 힘들게 했던 누군가를 여러분들이 이제 용서를 할 때가 됐다. 용서하고 나는 이제 앞으로 나아가야 된다 라는 의미를 아주 많이 내포하고 있어요. 이 부분도 참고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바라던 방향대로 나아가게 될 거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얼마 남지 않았어요. 우리 3번 분들께는 이 하반기가 너무너무 중요한 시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하면서 여기에서 카드 마치도록 할게요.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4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네, 우리 4번 분들, 자, 올 하반기에 어떤 행운이 들어있을까 제가 좀 살펴보니까 일단 이 카드를 좀 해석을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자체가 지금 보면은 진짜 인생을 열심히 살고 계시는 그런 분들이지 않을까, 일단 그런 생각이 들어요. 좀 일적으로도 굉장히 바빠 보이고요. 아니면 하는 일이 많다든지, 그리고 내가 뭔가 안정된 기반이 이미 구축되어 있는 좀 그런 모습으로도 보여져요. 그렇게 되기까지 정말 내가 노력을 많이 쏟아부었고 정말 열심히 했고 진짜 최선을 다해온 좀 여러분들의 진짜 부지런함이 카드에서까지 굉장히 강하게 느껴지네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굉장히 리더십이 좀 강한 분들인 것 같아요. 사람을 아우르고 이끌어가는 그런 책임감도 강하시고 카리스마도 함께 겸비한 그런 분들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사실은 여러분들은요, 올 하반기는 여러분들의 키워드가 성공이에요. 그리고 일보. 거기다가 더해져서 정말 내가 한 분야에서 최고가 될 수 있는, 한 분야에 깊게 파고들 수 있는 시기가 바로 이번 하반기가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제가 봤을 때 여러분들은 이미 뭔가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그리고 상황도 잘 돼가고 있어요. 어떤 관운이 좀 들어와 있다 이렇게도 보여지기 때문에 생각지 않게 좀 승승장구하는 그런 상황으로 진행이 되실 거고, 또 굉장히 안정적인 어떤 기반을 빠르게 잡아나갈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들어요. 여러분들이 원하던 길을 끝까지 밀고 나가시다 보면 여러분들께 큰 기회나 결과가 생기고요. 여러분들이 그것을 확 내 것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다라는 거, 이 부분을 꼭 말씀드리고 싶었고, 고민이나 여러분들이 궁금증 같은 게 생겼을 때는요, 여러분 스스로한테 질문을 하시는 게 이 시기에는 가장 좋아요. 이 하반기는요, 여러분들이 어떤 능력치만 상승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지혜나 여러분들의 어떤 영감, 여러분들의 직관도 상승하는 시기예요. 기존보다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신중해지는 그런 시기가 지금 될 거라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촉이나 직감을 믿고 가는 게 여러분들의 성공에 있어서 더 결과를 낼 수가 있다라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있어서 너무 많은 것에 개입을 하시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일도 중요하지만 휴식도 중요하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적당히 사람이 생각을 하는 시간도 좀 필요하고 쉬어가는 어떤 휴식 기간도 좀 필요해요. 그리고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거 하나하나 다 신경을 쓰다 보면 정작 내가 진짜 중요한 것을 놓치게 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순위가 무엇인가를 항상 그거를 좀 염두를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필요한 조언을 보면서 마무리해 볼게요. 아, 굉장히 강렬한 메시지예요. 지금 진짜 말 그대로 골 넣기 직전입니다 라고 해석을 해드리면 좀 이해가 쉬우실 것 같네요. 자, 골을 넣기 직전이다 라는 건요, 이건 다시 말해서 정말 중요한 순간이라는 거죠. 정말 중요한 결정과 인생에 있어서 어떤 중요한 다음 단계의 어떤 스텝을 밟아나가는 그런 어떤 시기가 여러분들께 지금 다가오고 있고, 지금 이미 그 시기를 직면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이게 얼마나 중요한 시기인지 조금 느낌이 오시나요? 이 하반기가 여러분들의 인생에 있어서 정말 어떻게 보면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있든, 어떤 시작을 준비하고 있든, 어떤 과정을 밟고 있든지 간에 이 시간은 정말 여러분들이 중요한 밑천이 되는 시간이구나 라는 것을 알아주시고 끝까지 조금 긴장감을 놓지 않고 이 하반기를 여러분들이 지속적으로 무언가를 밀고 나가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우리 4번 분들 리딩 마칠게요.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